자, 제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목격했습니다. 왜 부자들이 꼭 병 걸리고 나면 행복해지나? 가만히 여행이나 다니면서 놀러 다니지를 못해요. 여행이 재미없어요. 그냥 사업할 때 그 도파민 터지던 그 순간이 더 재밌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일을 너무 열심히 하고 무리하다가 암 걸리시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정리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꼭 500억을 벌었다가 암 걸릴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여러분 자리에서 이거 하시면 안 될까요? 굉장히 쉽죠. 예, 나이 들어가는 게 점점 즐거워지는 습관. 우리 모두는요, 모든 사람에게 선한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두 분의 그 회사를 경영하시는 대표님을 알고 있습니다. 한 분은 어떤 게 철학이시냐면요, 나는 우리 회사의 모든 직원들이 정규직이야. 그리고 합당한 월급을 줘. 복지도 줘. 그래서 나는 우리 한국 땅에 좋은 일자리를 하나라도 더 만드는 사람으로서 기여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다른 대표님 한 분은 이제 직원들을 쥐어짭니다. 고열을 짜서 최대치의 그 회사의 이윤을 창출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의 상당 부분을 기부를 하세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그 정규직만 고용하는 그 대표님은 기부는 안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누가 선한 사람인가요? 누구겠어요? 예, 지금 대답 못 하시잖아요. 그거는 뭐냐면요, 두 분 다 선한 거예요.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선할 수 없는 존재고요. 그건 물리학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누구한테 선할 사람인가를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철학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선한 사람일까를 선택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게 지금까지 인류가 쭉 쌓아온 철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철학 없는 사람은요, 이 사람한테도 좋은 사람이 못 되고 이 사람한테도 좋은 사람이 못 된 채 누구한테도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나 혼자 좋은 사람이라고 믿는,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어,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누군가를 지독히 싫어하는 마음을 품고도 연기하는 건 기만이지만 그 마음의 거리를 인정하고 예의를 지키는 것은 처세다. 자, 동의하시나요? 예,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면은 인생의 쓴맛을 아시는 분들이십니다. 예. 제가 20대에 처음으로 사회에 나왔을 때 이 사회의 부조리를 많이 느꼈습니다. 야, 사람들이 저 사람 되게 꼴보기 싫어하면서도 그 앞에서는 막 웃는 얼굴로 되게 친절한 척해. 너무 가식적이야. 이렇게 느끼고 그렇게 가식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이 얼마나 험악한 곳인가. 이것 때문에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싫어하는 사람 앞에서도 내 태도를 가다듬고 웃으면서 그냥 그 사람에 대한 인간적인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는 거, 이거 자체가 그냥 선인 거구나. 그런 걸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정말 좋아하려고만 애쓰지 말고 예의를 다한다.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가장 큰 적 중에 하나, 비교지옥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는요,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또는 살아남기 위해서 정보가 필요해. 정보가 필요해. 그래서 주변을 둘러봅니다. 주변을 둘러보다 보면은 자꾸만 내 것과 비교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 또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냥 지고 가야 될 짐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자들이 이 비교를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에 한결같이 대답하는 게 어쩔 수 없다. 네, 이겁니다. 그거는 뭐 자연스러운 거라서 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대부분이신데요. 그러면은 비교심을 느끼기는 하는데 이게 나한테 악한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는 방법, 이건 없을까요? 있습니다. 자, 저 드라마가 굉장히 유명했죠. 이 드라마에서 저 박보검 씨보다 잘난, 관식이보다 잘난 사람들 많이 나오죠. 더 부자고 더 많은 성취를 이루고 더 똑똑하고 이런 사람들 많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관식이와 그 사람들을 비교하는 마음이 드시던가요? 아니실걸요? 왜냐하면 주인공이거든요. 그래서 그 스토리 안에서 서사를 가진 그런 캐릭터에 대해서는 우리가 비교를 하지 않아요. 주인공이니까. 그리고 얼굴이 박보검이니까. 내가 박보검 하면 되잖아요, 그냥. 네? 내 인생인데 누가 뭐 남이 아니라고 하건 말건. 내 인생에서 내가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저절로 비교를 안 하게 돼요. 내 인생에서 뭔가 새로운 일을 내가 계속 만들어가는 사람이야. 와, 여기에 서사가 있어. 이런 일이 있었어. 와, 대박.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그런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다른 사람이 뭐 잘 나갈 거 말고 그냥 재밌는 일밖에 안 되는 겁니다. 저도 지금 이제 50대를 달리고 있지만 지금까지도 제 이야기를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뭐 380만 부를 판 그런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한때 책만 써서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출판 종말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죠. 이제는 작가가 인플루언서가 되는 방법밖에 없는, 그래야만 글을 써야 되는 시대가 왔다는 걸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프로그램이라고는 노트북에서 아래 한글밖에 못 치던 사람이 직접 편집 프로그램을 돌려가면서 카메라 찍어가면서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5년 전에 40대 후반에 생 유튜버가 됐습니다.
저의 목표는 그냥 하는 거였어요. 2년만 해보자. 한번 그냥 꾸준히 일주일에 한 번 올려보자. 근데 의외로 유튜브가 터졌습니다. 2년을 지속을 하다 보니까 뒤늦게. 스토리 있죠? 그죠? 지금도 저는 40대 후반 이후에도 계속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도 어떤 이야기든 만들어 나갈 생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성공이 그렇게 저한테 부대끼는 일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것밖에는 설명이 안 돼요. 저 그렇게까지 부자도 아니고요. 인스타 팔로워도 초등학교 얼짱만도 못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옆에서 막 2천억 뿌리고 있는 사람을 봐도 예, 진심으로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토리를 만드십시오. 이게 꼭 뭐 저처럼 뭐 실버 버튼 달아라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만들려면요, 행동하시면 됩니다. 행동. 작은 사소한 행동. 그런 것들이 무언가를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제가 대학교 4학년 때였습니다. 저는 내성적이고 무언가 다른 사람한테 다가가지 못하고 그냥 글만 쓰던 한 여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학교에 선배분이 오셨어요. 그때 그 당시에 가장 잘 나가던 잡지, 주부생활, 그 편집장님이셨습니다. 이분이 이제 졸업한 선배로서 인사이트를 전하러 모교에 와서 강의를 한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글만 쓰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하고 싶었어요. 그게 직업이 된다면. 그때 그 주부생활 사옥에 무턱대고 연락하고 찾아갔어요. 그 수줍었던 여학생이. 그래서 가서 저 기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글쎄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냥 모집을 하면 응모를 한다? 뭐 이 정도의 그 하나마나한 정보를 주셨어요. 그러면 제가 만약 졸업하고 선배님 찾아오면은 보조로라도 일단 시켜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기자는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버티는 게 중요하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이후에 또다시 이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나서 이제는 취재원으로서 그리고 인터뷰어로서 그렇게 또 만나게 됩니다. 그때 제가 그 찾아갔던 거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그래, 어이없었지. 자, 그때 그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던 제가 그냥 찾아가서 어떤 하나의 에피소드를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게 엮이고 엮여서 뭔가 몇십 년을 관통하는 어떤 스토리가 완성이 됩니다. 저는 움직이지 않고 굉장히 어디 나서기 싫어하고 에너지 쓰기 싫어하고 이런 성향을 가졌으면서도 어떤 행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하면 조금 용기를 한번 내봤어요. 가끔씩. 자주도 아닙니다. 근데 그것들이 언제나 저만의 스토리로 연결되더라고요. 그 작은 용기, 내 바운더리 밖으로 한 발짝 이렇게 발가락 하나 담가보는 그런 용기.
이거에 몇 번 맛을 들여보니까 아, 이제는 그냥 하게 되더라고요. 자, 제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목격했습니다. 왜 부자들이 꼭 병 걸리고 나면 행복해지나? 이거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원래 부자인 분들은요, 사실 행복도가 평범한 사람하고 비슷합니다. 그 행복에는 역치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분들은 역치부터 다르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우리하고 행복 뭐 느끼거나 이런 정도는 똑같습니다. 그 금수저들, 다이아몬드 수저들. 근데 자수성가에서 올라가신 분들은 좀 다르겠죠. 이분들이 그렇게 노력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미친 듯이 도파민 세례를 받습니다. 와, 무슨 상품 하나 론칭을 했는데 이게 한 시간에 1억 원어치가 팔렸어. 이러면 도파민 안 나올까요? 가만히 여행이나 다니면서 놀러 다니지를 못해요. 여행이 재미없어요. 그냥 사업할 때 그 도파민 터지던 그 순간이 더 재밌어요. 쾌감을 못 느낍니다. 일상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밥 한 끼 먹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어. 아, 행복해. 와, 날씨가 이제 가을 날씨야. 너무 행복해. 이런 걸 못 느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을 반드시 한 번씩은 겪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일을 너무 열심히 하고 무리하다가 암 걸리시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제는 막 투병을 해요. 그러면 목표 하나가 생겨나죠. 그냥 살아서 아프지만 않으면 행복한 거예요. 이 과정을 거치면은 행복 쾌락 역치가 바닥까지 떨어집니다. 그냥 그대로 리셋돼요. 그러면 이제 아주 작은 걸로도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꼭 투병하고 나면 갑자기 행복해지는 분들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마음을 정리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꼭 500억을 벌었다가 암 걸릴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여러분 자리에서 이거 하시면 안 될까요? 마음을 정리하셔서 그 안에서 여러분의 행복을 찾아보세요. 이렇게 하시려면 행복의 작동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요. 고통을 자처하세요. 뭔가 끊임없이 우리는 적당하게 고통이 있어야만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 뭐 6.25 겪고 한국전쟁 겪고 막 이러신 분들이 요즘 애들 배가 불렀어. 그래서 우울하다고 하는 거지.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그거 진짜예요. 배가 불러서 그런 거 맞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살려고 뇌에서 호르몬을 내보냅니다. 쾌락 호르몬도 나오고요. 진통제도 나옵니다. 항우울제도 천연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쾌감 호르몬이 나오는 활동을 하셔야 되죠. 적당한 고통, 뭐 자격증을 딴다든지 새로운 도전을 한다든지 그리고 아주 어려운 취미에 도전을 한다든지 어떤 고통이 따르는 그런 목표를 설정을 해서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은 현재에 존재하면서 고통을 덜 느끼고 더 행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정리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요, 이거 비밀이고 좀 부끄럽긴 한데 저 듀오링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 지금까지 제가 뭐 이렇게 외국어를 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냥 안 했어요. 대학 졸업한 이후로는 그냥 그런 대로 살아왔는데 지금 매일 15분씩 그거 이렇게 하고 있어요. 듀오링고 게임 하듯이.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런 표현 같은 거 배우는 게. 그게 연속 학습 한 300일 넘었습니다. 하루도 안 빼놓고 하는 거. 그냥 하는 거예요. 옆에서 가족들이 보고 아니 그걸 왜 그렇게 열심히 해? 뭐 할 거야? 뭐 이민 갈 거야? 그러는데 그냥 하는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는 나이 드는 게 무섭지 않은 게 이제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가 들면은 무조건 제가 잘하게 되는 거 하나가 생기는 사람이에요. 저는 앞으로 60세 되면은요, 이제 외국인하고 프리토킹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확신합니다. 매일 15분씩 하면 10년 후에 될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뇌가 없어야 돼요. 여기에 에너지를 쓰거나 내 의지를 쓰면 안 되죠. 그냥 하는 거야. 그 시간 되면. 그냥 그 알람, 듀오링고 알람 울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하는 거구나. 그러면서 뇌 빼놓고 그냥 따라 합니다. 그런 식의 그냥입니다. 굉장히 쉽죠. 예, 나이 들어가는 게 점점 즐거워지는 습관. 저 듀오링고 광고 안 들어올까? <laughs> 뭐 멀리 볼 거 없이 제가 정년 퇴직할 나이잖아요. 예, 첫 번째 직장에서 다 나갈 나이, 그 정도죠. 이때쯤 되면은 이제 주변에서 제2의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일단 인간관계가 한번 완전히 뒤집힙니다. 완전히 뒤집히고요. 지금까지 직장 중심으로 인간관계를 만드셨던 분들, 내 직장이 백이 되어서 그렇게 해서 연결이 되었던, 나를 존중해주던 그런 사람들이 등을 돌리는 걸 직접적으로 보게 됩니다. 말로만 들었던 걸 경험을 하게 돼요. 충격들을 많이 받으십니다. 이제 사람들이 더 이상 연락을 안 해. 자, 근데요, 우리의 관계라는 거는요, 모든 것들이 다 용건의 결합입니다. 연락을 주고받고 만나고 하면서 관계들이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으려면은 대부분 용건이 있어야 돼요. 왜 사람들이 나한테 안부 전화를 안 하지? 내가 연락을 안 하면 사람들이 나한테 연락을 안 해. 이렇게 슬퍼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 용건이 없는데 왜 전화를 하고 왜 연락을 하겠어요? 근데 그걸 너무 섭섭해하시고 내가 관계를 잘 못하고 이제 나는 사회에서 소외됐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요. 자, 직장을 다니는 동안에는 그 직장이 매개체가 돼서 용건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은퇴를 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용건을 만드는 사람이 돼야죠.
용건이 있으려면은요, 아까 그 스토리를 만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새로 뭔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예, 일을 만들어야 돼요. 새로 뭐 학위를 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새롭게 뭔가 다른 도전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취미 생활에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몽골 초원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지금처럼 뭐 직항도 많이 생기고 이러기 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북콘서트와 방송 인터뷰 이런 거 다 끝내고 그러고 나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몽골까지 오셨는데 이제 관광을 하셔야죠. 관광 제가 시켜드릴게요. 그러는 거예요. 직접 가이드를 해주겠대요, 사장님이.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저 사막이 좋으세요? 호수가 좋으세요? 그러는 거예요. 호수요. 그랬거든요. 제가 바로 후회를 하게 됩니다. 사막은 울란바토르에서 4시간 가면 돼요. 근데 호수를 갔는데 제가 스타렉스를 타고 3박 4일을 갔습니다. 끝없는 초원을 계속 한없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기사분이 저기 산 보이죠? 저 산 저기까지 가는데 몇 시간 뭐 걸립니다. 오후면은 저기에 도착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눈으로 빤히 보이는데 막상 그 가는데 길이 직선으로 평탄하게 나 있지가 않아요. 가다가 산이 막혀 있고요. 그리고 거기는요, 강이 생겼다가 계속 없어져요. 그분은 그냥 가는 거예요, 기사분은. 근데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뭔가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도착했어요, 살아서. 그 느낌, 그 기사님이 가졌던 그 느낌, 그게 바로 자아통제감입니다. 가는 길에 내 맘대로 되는 거 없어. 이 그냥 평평했으면 좋겠는데 뭔가 앞에 장애물이 있고 생각지도 않은 변수가 나타나고 뭐가 미뤄지고 이런 일은 얼마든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나는 저기 도착할 거야 라는 믿음. 나는 그럴 수 있어. 내가 원하는 종류의 삶에 다다를 수 있고 나는 그렇게 살 수 있어. 이렇게 믿는 마음. 이게 자아통제감이고요. 이거 가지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아까 말씀드린 행동, 그거를 굉장히 잘합니다. 뭔가 행동을 하면은 그게 결과로 나타나는 걸 자주 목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비의 날갯짓처럼 결과를 바꿔놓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생깁니다. 결혼한 지 30년 된 그런 남편이 옆에 아직까지 한 사람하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 했는데 이제 그 사람하고 처음 결혼을 했을 때였어요. 근데 이 사람은 뭐가 당첨이 많이 되는 거예요. 옆에서 지켜보니까. 뭐 응모를 하면 당첨됐다고 선물 뭐 이런 거고 상품권 오고 이런 걸 옆에서 너무 많이 봤어요. 근데 저는 그때까지 단 한 번도 당첨이라는 게 된 적이 없었습니다. 뭐든지. 그리고 지금도 그래요. 제가 같이 살면서 관찰을 좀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은 그냥 응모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뭔가 뭐 응모? 이러면 아, 응모해야지? 그러면서 별 생각 없이 그냥 응모를 하고, 그리고 뭐 마트 같은 데서 이런 거 뭐 당첨되시면 영수증 뭐 넣어주시면은 뭐 상품권 드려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그냥 다 습관적으로 넣는 사람인 거예요. 우연의 영역, 정말 몇십만 대 일 이런 것도요. 그냥 하면은 그 변수를 미치면은 그게 자주 생겨요, 생각보다. 그리고 제가 가만히 지켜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뭔가 그 응모권 같은 걸 이렇게 상자 같은 데 집어넣잖아요. 그럴 때 이걸 구겨서 넣습니다. 제가 보니까 나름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이걸 이렇게 구겨 넣으면은요, 질감이 달라서 이렇게 꺼낼 때 그게 잡힌대요. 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된다는 건 없지만 여러 가지 확률에 내 행동을 보탠 거죠. 확률을 높여요, 우리의 행동이. 그런 것이 결과치로 나타났을 때 우리는 자아통제감을 느낍니다. 내가 작은 행동을 했는데 10개 중에 하나는 그런 일이 실제로 생기거든요. 옆에서 성공한 사람들 보면요, 다들 100대 1, 1000대 1, 뭐 10,000대 1 뚫고서 뭔가 이루어낸 사람들 많습니다. 과학적으로 또 수학적으로는 그게 될 확률이 굉장히 낮고 안 된다고 봐도 되는 수치예요. 근데 그걸 뚫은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 수학적으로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 자아통제감을 통해서 행동으로 얻어내는 그 확률은요, 수학과 과학을 벗어납니다. 우리는 그런 걸 뚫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우연과 행운은 가까이 있습니다. 그게 자아통제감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